나 지금 옆, 지금도 옆에 있어. 귀여운 몰랑이가 그려진 심리 테스트 분홍색 책 있어, 지금.
어, 재밌겠다.
저런 책 말고.
어, 심리 테스트 해주라, 예뻐야.
심리 테스트.
진짜 근데 이거 근본 없는데 괜찮아?
어, 나 심리 테스트 한번 해줘.
어, 들어볼래.
나 뭔지 궁금하네.
자, 봐봐. 어느 정도냐면 맛만 봐봐라. 네 가지 맛 음료수가 있다.
음,
어떤 음료수 마실 건지 고르면 돼.
음,
자, A 오렌지 맛, B 딸기 맛, C 포도 맛, D 메론 맛.
아.
이걸로 너의 성격을 맞춰볼게.
응?
아니 그걸로 어떻게 성격을 맞추는데?
<laughs> 응?
<laughs> 뭐 골라보라고.
응?
나 메론.
나, 나 오렌지.
자, 그럼 오렌지부터 읽겠습니다. 평화주의자, 온화한 성격을 <laughs> 가진 당신은 주변 사람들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합니다.
흠.
메론, 만개 야심가.
<laughs>
다소 못해보이지만 이거 이거는 어떻게 계속할래?
확실하네.
어떡할래?
어이가 없어서 재밌긴 한데.
근본이 개 없는데 어떡할래?
이게 맞나?
다른 책 없냐?
다른 책? 음, 다른 책은 내가 이미 저기에다 쓰긴 했는데 유튜브에 내가 연애 고자란이라는 책이 있어.
컨텐츠로?
어? 나 그, 그때 내가 지나가듯이 이뽀한테 한번 테스트 당했던 것 같은데.
맞아, 맞아. 그거야.
그거 뭐더라 그거?
이름이 연애 고자란이야.
연애 고자라니?
책 이름이?
어, 책 이름이 연애 고자란이.
그거 한번 읽어줄래?
그렇게 낼 수 있구나.
연애 실기고사 Q. 애인이 갑자기 운다. 일. 울고 있는 애인을 말없이 안아준다. 이.
왜,
차분하게 이유를 물어보고 공감하기 위해 노력한다. 삼. 울지 말라며 양말을 벗어 닦아준다.
왜,
사. 따라 운다. 오. 기타.
오.
승민이는 뭐?
<clears throat>
왜 우는데?
<laughs> 아, 진짜.
아, 이, 야, 아, 이거는, 이건 정답 없다.
<laughs>
뒤에 나오는 게 정답이 있다.
그럼 이거 왜 있는 거임?
그냥 처음에 그냥 맛배기야.
아, 에스엔에스에서 모르는 이성에게 디엠을 받았다. 일. 아직 먹히는구나 하며 뿌듯해하지만 읽고 대답은 하지 않는다. 이. 상대방의 사진과 신상을 빠르게 파악하고 일단 대화를 해본다. 삼. 애인에게 자랑하여 연애의 긴장도를 높인다. 사. 대답도 하지 않고 읽지도 않으며 신경 쓰지도 않는다. 오. 기타.
음.
이거 만개는 삼 번일 것 같아.
나?
어.
아닌데?
만개, 시- 현실의 만개는 삼 번 할 것 같아.
나 일본이라 했었는데, 그때.
그건 방송의 만개고.
뭔 소리야! 한 번 안 해.
만개 삼 번 골라서 남자친구 가스라이팅 한 다음에
뭔 소리야!
<laughs>
너, 너 그딴 식으로 해. 나 딴 남자한테 가버릴 거니까.
<laughs> 뭔 소리냐고!
승민이 몇 번?
저 상대방의 사진과 신상을 빠르게 파악하고 아직 먹히는구나 하며 뿌듯해하지만 읽고 대답은 하지 않을 거예요.
<laughs>
음, 있던 일이에요? 실제로 겪었던 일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없어서 생각을 해봤는데 그게
그럴 것 같았어요. <laughs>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안녕하십니까?
다음 중 여자가 호감이 가는 상대방에게 주로 하는 행동으로 알맞은 것을 두 가지 고르세요. 일. 화장을 자주 고친다. 이. 앞머리를 자주 만진다. 삼. 상대방의 눈을 쳐다보지 않는다. 사. 다리를 꼬아 앉는다. 오. 목소리 톤이 평소보다 올라간다.
이건 정답이 있어.
어? 이건 진짜 모르겠는데?
그럴 것 같았어.
내 앞에서 저 다섯 개를 한 여자가 한 번도 없었거든.
<laughs>
<laughs> 진우랑 판, 펭귄님 맞춰보면
이 번, 오 번.
저 삼 번, 오 번. 음.
정답은 일 번, 오 번입니다.
일 번은 화장을 내 눈앞에서 고치진 않던데.
응. 어, 화장을 고친다는, 화장을 고친다는 전제가 틴트 바르는 거임.
나는 저런 걸 겪어본 적이 없어서.
어려운 문제네.
그리고, 그리고
우리는 풀 수 없는 문제인데.
우리는 풀 수 없는 문제인데? 다음 여자들의 말 중 돌려 말하지 않은 것을 고르세요. 나 내일부터 다이어트 할 거야. 저 언니 진짜 이쁘지? 오늘은 안 데려다줘도 돼. 이번 기념일 선물은 괜찮아, 안 사줘도 돼. 나 신경 쓰지 말고 재밌게 놀아. 말없이 집 앞에 찾아오는 거 안 좋아해. 피곤하면 오늘 쉴까? 일 번, 육 번.
뭐라고?
뭘까? 돌려 말하지 않은 거.
어, 일 번, 육 번.
아니, 일 번은 그냥 말버릇이야.
아니? 아, 이거 정답 육 번만이야.
습관임 그냥.
육 번만이.
야, 씨발 이거 습관임 그냥.
그치?
일 번 나 다이어트 할 거야의 정답은 그거임. 안 빼도 예쁜데? 지금도 예쁜데?
근데 이거는 남자친구한테나 좋아하는 사람한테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옆에 있으면 여자애들은 항상 이렇게 얘기하고 있음.
어쩌는 거야? 어쩌라고. 어쩌라고 할 거라고. 어쩌라고 하고 있다고.
<laughs> 그러니까 이게 돌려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늘 본인에게 다짐하지만 실패하고 있을 뿐이야.
하는 중인 거라고. 아직 실패 안 했다고.
<laughs>
다음은 카톡 말풍선이다. 이로 알 수 있는 연인의 감정은? 이거? 실망.
이거 그거잖아. 기쁨이잖아, 기쁨.
음, 정답은 실망입니다. 나는 오늘 오빠의 태도에 정말 실망했어. 오빠를 하- 내가 싫다고 해서 생각해서 그랬으면 진짜 헤어지자고 했겠지. 근데 우린 지금 대화를 하자고 하는 거잖아.
어디다 써놨냐고.
아니야, 아니야. 이거 그거잖아.
<laughs> 어떻게 기쁨이야 이게.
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나루토 삼십 편 싸움 수준 너네 실화냐?
<laughs>
진짜 세계관 최강자들의 싸움이다. 그 타짜 같은 나루토가 봤냐?
아?
진짜 나루토는 전설이다. 진짜 옛날에 맨날 나루토 봤는데 왕 같은 존재인 호카게가 돼서 세계 최강 전설의 영웅이 된 나루토를 보고 진짜 내가 다 감격스럽고 나루토 노래부터 명장면까지 가슴 울리는 장면이 뇌리에 스치면서 가슴이 웅장해진다.
아, 아,
이거잖아.
이거 보여주려고 얼굴을 끌었다.
아. 오류가 있지 않다.
브이에스 토론. 전 애인에게 연락 옴 브이에스 첫사랑에게 연락 옴.
아, 근데 이거 본인한테 연락이 왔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본인의 연인에게 왔다는 얘기예요.
아, 내 애, 내 애인한테.
예.
아,
첫사랑에 연락 오는 게 좀 더 기분 나쁠 것 같은데.
펭귄님은?
저 그냥 기분이 나빠요, 지금.
와, 확실하게 이입을 했네.
<laughs> 다음 거 볼까? 애인 번호 따는 절친 vs 절친 번호 따는 애인. 내 친구 번호를 물어보는 게 낫지.
음, 나도.
애인인데?
어, 어. 아니 그냥 뭐 친구 번호 정도야 그냥 뭐 물어볼 수 있지, 여러 가지 의미로.
근데 둘 다 사심이 있었어?
일단은 애인 번호 따는 친구는 사심이 있었고요.
음.
근데 애인이 친구 번호 물어봤을 땐 사심이 없었어요.
만약에 그게 둘 다 사심이 있다 쳐.
둘 다 사심이 있다 치면은? 방생해야지. 아니 뭐 나와 더 이상 모험을 떠날 수 없는 거지. 이제 포켓몬 센터에 들러서 방생해야지 그때는.
음. 야, 우리 스물세 살의 펭귄 씨.
음, 스물셋에 두 명을 살인하면은
<laughs>
빵에서 한 사, 그러니까 쉽지 않네.
음.
애인이 내 앞에서 섹시한 춤을 춘다면?
갑자기 밖에서.
밖에서?
어허, 어허, 인, 인연 봐라.
어, 갑자기 밖에서.
섹시한 춤이 어느 정도의 섹시한 춤인 거야? 막 갑자기 그 진짜 막 아 웨이브?
섹시 웨이브를 해. 막 섹시 웨이브를 해.
이 정도는 상관없지. 근데 막 갑자기 거기서
킥, 드럼, 베이스 노래 틀고 춰.
아 킥 드럼 베이스까지는 그럴 수 있어. 근데 막 그 아이돌 무대 무대 풀댄스 추는 거?
그러면 갑자기
그런 거는 좀 힘들지.
갑자기 벽 잡고 twerking해. 그러면
어, twerking은 같이 출 듯. 저 twerking은 할 수 있어서.
<laughs>
그냥 나는 춤추는 거? 그럴 수 있다 생각해. 왜냐면 나도 길거리 걸어가면서 계속 노래 흥얼거리고 있거든.
음. 다음.
다음.
나.
애인의 엄청난 방귀 소리를 들었다면?
재빨리 탁자 밑으로 들어가 애인에게 전쟁이 났다고 소리친다.
그- 어, 그렇게 대답한 사람 있어.
저거 똘보기 아니었나?
어, 어, 그렇게 대답한 사람 있어.
<laughs>
야, 씨발 전쟁 났나봐! 빨리 들어와! 아, 근데 오히려 약간 이렇게 장난쳐줘야지 안 무하네.
바퀴야?
응, 밖이야. 어, 밖.
바뀌면 그냥 못 들은 척 하겠지.
근데 못 들을 수가 없어. 그냥 방귀 소리가 밤브락딱딱딱.
<laughs> 아니 방구로
나와.
어, 진짜 막.
투애니원에 투애니원에
난 바로 그 투애니원 노래로 방귀 끼면 바로 춤출 것 같은데?
그냥 자연스러운 얘기 계속 이어가고 있을 것 같은데? 어차피 걸어가면서 같이 얘기하고 있었을 테니까 얘기하고 있었을 테니까.
그러니까 너는 밤브락딱딱딱이랑 대화.
갑자기 오늘 밤 뭐 밤브라따따따.
대화.
근데 씨발 왜 밤보라 딱딱딱이냐고 도대체.
다음.
다음.
응.
애인이 나 오늘 노팬티야라고 말한다면?
헉.
바뀌에요?
응.
일단 누가 볼 수도 있으니까 둘만 있을 수 있는 공간으로 데려갈
아니 진짜
아니, 어떻게 똘복님이랑
거야.
김돌복이랑 똑같다고 진짜로.
똑같지? 그러니까 똘복이랑 똑같아.
와, 리얼 김돌복이지.
아니 누가 보면 어떡해.
똘복이랑 똑같이 대답해.
아니 지금 김.
아니 근데 이거 치마 입고 있는 거야, 바지 입고 있는 거야? 바지 입고 있으면은 그냥 뭐 이, 일단은 대처할 수 있으니까 상관없는데 치마 입고 있으면 나 정색할 것 같은데?
아니지, 근데 바지도 스키니진이면 어떡해?
음. 레깅스면 어떡해?
레깅스를 씨발 나 만나는데 레깅스 입고 그러고 온다고? 말을 안 해도 정색을 할 것 같은데 내가? 뭐 하는 거냐고 지금 이게?
일단 근데 나는 눈으로 보는 거 아니면 안 믿어.
<laughs>
더 없나요?
제, 제, 제 목소리는 음성 변조해주세요.
네, 이게 끝인데요.
이런 식이면 여자친구를 못 사귈 것 같으니까.
똥소리 잘 들었고요.